안녕하세요, 하유입니다. 오늘은 어떤 업계에 지원하는 게 좋을지 고민하는 문과 친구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사실 실제로 여러분이 막 일을 해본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무리 조언을 구하고 고민을 했어도 답이 딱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더 슬픈 거는 우리는 문과죠. 우리가 구글, 네이버 이런 데 가기 싫어서 안 가는 걸까요? 취업이 너무 어려우니까 원하는 업계를 정했다고 해도 그 업계에서 일을 못할 확률도 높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현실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뭐 IT 플랫폼, 자동차, 패션 이런 식으로 업계를 세세하게 나누진 마시고요. 그냥 딱 세 가지 기준만 가지고 정말 큼직큼직하게 기업들을 먼저 나눠볼게요. 먼저 주요 고객층이 어디냐에 따라서 기업을 대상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B2B 기업, 여러분 같은 일반 소비자들을 고객으로 하는 B2C 기업으로 나눠볼 수 있어요. 보통 컨텐츠, 소비재 서비스 이쪽이 B2C 기업들이죠. 그리고 제공하는 제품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유형의 제품을 제공하는 제조회사랑 무형의 컨텐츠들을 제공하는 서비스 회사로 또 나눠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쟁 정도를 기준으로 한 3개에서 5개 정도 업체와 경쟁을 계속하는 독과점 시장이랑 수십 개의 정말 많은 회사들이 업계 선두 경쟁을 하는 경쟁 시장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더 막 구체적으로 나누는 건 취준생인 여러분한테 지금 의미가 없어요. 자, 계속 갈게요. 이 분류는 각각 전자, 후자끼리 공통적으로 또 묶어볼 수가 있어요. 편의를 위해서 전자끼리 묶인 걸 A, 후자끼리 묶인 걸 B라고 지금부터 얘기를 할게요. 나중에 여러분이 다른 업계라고 해도 A에 속하는 회사에서 A에 속하는 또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 B에 속하는 회사에서 B에 속하는 회사로 이직을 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A에 속한 회사에서 B에 속하는 회사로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 그 반대로 이직을 하는 거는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사실상 좀 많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많이 지원을 해야 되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 이렇게 일단 크게 분류를 해서 내 성향이나 니즈를 고려한 다음에 어느 쪽 위주로 써야겠다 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회사마다 다 다르겠지만 A와 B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결론은 이미 나온 거죠. 업계들을 크게 A와 B로 분류를 하고 한쪽 위주로 많이 쓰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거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팁이라고 해야 되나? 좀 더 현실적인 얘기들을 더 해볼게요. 첫 번째는 A랑 B, 이걸 극단적으로 선을 긋지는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 한쪽을 아예 배제시키는 건 문과 친구들인 여러분한테 오히려 취업의 문을 너무 좁히는 거고, 제가 직무 관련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여러분이 들어가서 막 적응을 아예 못할 그런 업계는 없거든요. 이렇게 제가 업계를 크게 나눠서 소개를 하는 것도 업계를 세분화해서 아, 나는 어떤 업계가 맞는 거지? 이런 식으로 고민만 계속 하지 말고 고민은 좀 접어두고 일단 많이 지원을 하라는 의미에서 나눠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지원하는 비중을 다르게 두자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A, B 이 두 쪽 다 최대한 지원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그럴 때예요. 두 번째, 익숙함에 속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B 쪽에서 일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친구들한테 정말 B 쪽을 원하는 거 맞아요? 라고 되물어보고 싶어서 얘기를 하는 건데요. 무슨 말이냐? B 쪽에서 일하고 싶은 문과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뭐 패션, 식품, 엔터 이쪽에 특히 매니아층이 되게 많거든요. B도 당연히 좋죠. 특히 시장의 반응이 즉각적인 그런 업계에서 일을 하면서 트렌드에 계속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걸 좋아하거나 아니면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나중에 내 사업을 하고 싶은, 그러니까 창업하고 싶은 친구들은 B 쪽에서 지금 일하는 게 더 좋을 겁니다. 그런데 단순히 B쪽 회사는 어디서 좀 들어본 회사들이라 할만할 것 같은데 반도체, 기계 같은 이런 A 쪽은 내가 잘 모르는 분야라서 좀 애매하다, 이런 생각 때문에 B를 고른 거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그냥 단순히 겁을 먹고 B 쪽이 나는 맞구나 라고 착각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세 번째, 이도 저도 아니면 A 위주로 지원해보면 좋겠어요. 아, 나는 진짜 B쪽 아니면 안 된다 이런 게 아니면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좀 A 쪽으로도 지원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A쪽 평균 연봉이 더 높아서 그래요. 나중에 여러분이 B쪽으로 입사를 하고 그 이후에도 뭐 일을 잘해서 인정을 받았다고 쳐요. 아무리 일을 잘해도 월급을 받는 우리 월급쟁이들의 연봉은 결국에는 업계 평균 연봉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물론 뭐 A의 중소기업 vs B의 대기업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면 당연히 연봉 많이 주는 B의 대기업으로 가야겠지만 비슷한 규모로 따지면 보통 A 쪽의 업계 평균 연봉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A 쪽으로 여러분이 지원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아, 그렇구나, 그런데요 하면서 또 질문을 막 해와요. 그 질문들에 대한 저의 모든 답변은 아까도 말했듯이 항상 선을 긋지 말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A 쪽에서 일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보수적인 분위기에서 또 일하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A 쪽은 보수적인 분위기의 회사들이 많잖아요 라고 생각을 하는 거면 A 쪽이지만 분위기가 많이 바뀐 회사나 아니면 A 쪽의 분위기 좀 괜찮은 외국계 회사에서 일하는 걸 고려해보면 좋겠죠. 아니면 돈은 정말 많이 받고 싶은데 저는 B2C 분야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고민을 하는 거면 뭐 A쪽 회사에 지원할 때는 B2C 쪽에 가까운 소매 영업팀 이런 부서에 주로 지원을 하시고 B 쪽으로 지원을 할 때는 연봉 많이 주는 대기업 위주로 지원을 하는 것도 방법이겠죠. 자, 여러분의 고민이 좀 해결됐길 바라면서 오늘도 응원할게요. 화이팅!